요즘 거울 보실 때마다 주름 때문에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는 그런 분들을 이십오 년 넘게 연구하고 만나면서 가까이서 지켜봤습니다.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는 그 한마디에 얼마나 속상해하시는지 너무나 잘 압니다. 사실 제 어머니도 똑같았어요. 칠십 대 초반이셨는데 거울 보실 때마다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연구하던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딱 삼 주 만에 피부가 달라지셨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얼굴 반짝인다고 말할 때 어머니 표정을 보고 저도 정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저는 오십이 세 피부과학 박사 이서윤입니다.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하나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비싼 화장품도 고가 시술도 결국 피부 장벽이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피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실험하고 효과를 확인한 세수 삼 분 전 루틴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집에 있는 꿀, 코코넛 오일, 그리고 식초만으로도 주름이 완화되고 피부가 윤기나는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특별한 제품 살 필요 없이 주방에 있는 재료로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요. 사실 이 방법은 우리 할머니 세대가 써오던 전통 지혜에 현대 피부과학을 더한 거예요. 옛날 방식이 틀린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근거가 있었던 겁니다. 이 방법으로 제 어머니 피부가 다시 빛을 찾는 걸 보고 저도 정말 마음이 울컥했어요. 오늘 그 비밀을 여러분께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얼마 전에 육십팔 세 이정자님께서 제 연구소로 찾아오셨어요. 아침마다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로션을 세 번씩 덧발라도 여전히 당긴다고 하시더라고요. 화장품을 바꿔보셨냐고 여쭤봤더니 이미 백화점 유명 브랜드는 다 써보셨대요. 그런데도 나아지지 않으니까 정말 속상하셨던 거죠. 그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화장품보다 세안을 먼저 바꿔보시는 게 어떻겠냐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세안은 그냥 씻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피부과학에서는 세안이야말로 모든 피부관리의 시작점이에요. 이정자님께 알려드린 방법이 바로 꿀세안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꿀을 얼굴에 바른다는 게 좀 생소하셨던 거죠. 그런데 딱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왔어요. 세수 후에 얼굴이 당기지 않고 오히려 촉촉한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손주가 할머니 얼굴 반짝인다고 말했대요. 그분의 미소를 보는 순간 저도 마음이 정말 따뜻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단순히 한 분의 사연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피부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거든요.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세안은 단순한 청결이 아니라 피부 건강의 시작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세안법 하나로도 피부가 달라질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연구를 거듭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시는 걸 보면서 확신하게 됐죠. 피부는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정말 달라진다는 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뒤에 나올 내용을 놓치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모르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작은 변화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세안 루틴 삼 단계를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꿀세안인데요. 이게 천연 보습의 시작이에요. 꿀은 자기 무게의 이십 배 이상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제거든요. 화학 성분 하나 없이 자연이 만들어낸 최고의 보습제라고 할 수 있죠. 한국피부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꿀은 피부 보습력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대요. 제가 직접 연구하면서도 정말 놀랐던 게 꿀 속에 들어있는 효소와 비타민들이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육십팔 세 이정자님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이분이 처음에 어떻게 하셨냐면요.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신 다음에 꿀을 얇게 펴 발랐어요. 그리고 딱 삼 분간 기다렸죠. 그 사이에 꿀 성분이 피부 속으로 스며들거든요. 그렇게 삼 주 동안 꾸준히 하셨더니 피부 결이 눈에 띄게 매끈해지고 세안 후 당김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세수하시기 전에 손바닥에 꿀 한 스푼 정도 덜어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바르세요. 너무 두껍게 바를 필요 없고요. 얇게 펴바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미지근한 물로 여러 번 꼼꼼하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하고요. 얼굴에 상처가 있을 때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처음 하실 때는 팔 안쪽에 먼저 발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 꿀 세안 직접 해보신 분 계신가요? 효과 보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코코넛 오일 클렌징인데요. 이건 정말 노화 방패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코코넛 오일에 들어있는 라우르산이라는 성분이 피부의 유익균을 보호해주고 노화를 늦춰주거든요. 필리핀 국립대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코코넛 오일을 사용했을 때 피부 자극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해요. 제가 연구하면서 관찰한 바로는 특히 건조한 피부를 가진 시니어분들한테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칠십 세 정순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저녁 코코넛 오일로 화장을 지우셨어요. 처음엔 오일이 너무 미끄럽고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눈가 주름이 눈에 띄게 완화됐대요. 화장품을 여러 개 바르는 것보다 이 하나가 훨씬 효과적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방법은 간단해요. 손바닥에 코코넛 오일을 한 티스푼 정도 덜어서 손 체온으로 녹여주세요. 그러면 액체처럼 부드러워지거든요. 그 상태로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펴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나 입가처럼 주름이 많은 부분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마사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여러 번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다만 조심하실 게 있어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하루에 한 번 이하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코코넛 향이 너무 진한 제품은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정제된 코코넛 오일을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제품으로 세안하고 계신가요? 혹시 세안 후에 얼굴이 당기거나 건조하신가요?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식초 세안인데요. 이건 산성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방법이에요. 우리 피부는 원래 약산성이거든요. 그런데 일반 비누나 세안제로 씻으면 알칼리성으로 변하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져요. 식초의 약산성 성분이 세안 후 무너진 피부 산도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일본 미용화학협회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희석한 식초로 세안하면 피부 유분 균형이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칠십오 세 김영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주 이 회 정도 식초 세안을 하셨는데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각질이 확 줄어들고 피부톤이 맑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면도 후에 피부가 따끔거리던 게 없어졌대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식초를 딱 일 티스푼만 섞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이 비율을 지키셔야 해요. 그리고 세안 마지막 단계에서 이 물로 얼굴을 십 초 정도만 가볍게 헹궈주세요. 그 다음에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자극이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바로 중단하셔야 하고요. 얼굴에 상처가 있는 부위는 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이 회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자주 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세안 후에 피부가 당기시나요? 아니면 촉촉하신가요? 만약 당긴다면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꼭 시도해 보세요. 사실 이 세 가지 방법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다 피부 본연의 회복력을 돕는 거예요. 억지로 무언가를 더 씌우는 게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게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연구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 이제 세안 후에도 유지해야 할 피부 관리 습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안만 잘한다고 끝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시나요? 피부는 세안 후 삼십 분 안에 수분이 사십 퍼센트나 증발한다고 해요. 그래서 세안 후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세안해도 그 다음 관리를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제가 연구하면서 발견한 게 뭐냐면요. 뜨거운 물로 세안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이게 피부 장벽을 완전히 무너뜨려요. 피부 표면에 유익한 기름막까지 다 씻겨나가 버리거든요. 그리고 과도한 세안제 사용, 매일 스크럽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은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거예요. 타월로 얼굴을 가볍게 두드려서 물기만 살짝 제거하시고 피부가 아직 촉촉할 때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피부가 완전히 마르고 나서 바르면 효과가 반으로 떨어지거든요. 칠십이 세 박미숙 님이 이 방법으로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예전엔 세안하고 한참 있다가 보습제를 바르셨는데 삼 분 룰을 지키시니까 피부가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됐대요. 두 번째는 물 섭취예요. 하루에 육 컵에서 팔 컵 정도 마시는 게 좋아요. 많은 분들이 물을 충분히 안 마시시거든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끼기도 하고요. 그런데 피부 세포도 수분이 필요해요. 안에서부터 촉촉해져야 밖으로도 윤기가 나거든요. 육십오 세 최영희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점심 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드셨대요. 그렇게 두 달 정도 하시니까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숙면이에요. 하루 일곱 시간 정도는 주무셔야 해요. 피부는 자는 동안 재생되거든요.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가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깊이 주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칠십팔 세 이광수님은 불면증이 심하셨는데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엔 스마트폰을 안 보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신 다음 잠자리에 드셨대요. 그렇게 수면 패턴이 좋아지니까 피부 톤도 확실히 밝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흰색 음식 섭취예요. 배, 마, 도라지 같은 흰색 음식들이 피부에 정말 좋거든요. 한의학에서도 흰색 음식이 폐를 보하고 피부를 맑게 한다고 해요. 실제로 이런 음식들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육십구 세 안정희님은 매일 아침 배 반 개씩 드셨대요. 그리고 저녁엔 마를 갈아서 우유랑 섞어 드셨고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피부가 환해지고 잡티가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주 이 회 가벼운 얼굴 마사지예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의 영양 공급도 잘 되고 노폐물 배출도 잘 되거든요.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어요. 손가락 끝으로 얼굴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쓸어주시면 돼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이 붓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림프 마사지를 가볍게 해주시면 붓기도 빠지고 피부톤도 밝아져요. 귀 앞쪽에서 목 쪽으로 쓸어내리듯이 마사지해주세요. 칠십사 세 김순자님은 매일 아침 보습제 바르실 때 함께 마사지를 하셨어요. 딱 오 분씩만 하셨는데 얼굴 윤곽이 또렷해지고 피부 탄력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습관 중에서 하나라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하나씩 차근차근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돼요. 사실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일주일만 하고 그만두면 효과가 없어요. 작은 습관이라도 매일 반복하면 그게 쌓여서 큰 변화가 되거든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피부가 나아질까 하고요. 그런데 막상 해보시면 다들 놀라세요. 왜 진작 안 했을까 하시면서요. 여러분은 오늘 세수 후 어떤 보습 루틴을 하실 건가요? 혹시 세안 직후에 보습제 바르는 습관이 없으셨다면 오늘부터 꼭 시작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세안과 생활 습관이 함께 바뀌면 피부는 점점 편안한 상태를 기억하게 됩니다. 피부도 학습을 하거든요. 좋은 환경을 계속 만들어주면 피부 스스로 건강해지려고 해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안 전 삼 분이 피부를 어떻게 바꾸는지 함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깨끗하게 씻을수록 좋다는 거였고요. 올바른 관리는 부드럽게 보호하면서 씻는다는 거였어요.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세요. 비싼 화장품 써야 하고 피부과 가야 하고 그래야만 피부가 좋아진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세안을 바꾸면 피부가 달라지고 피부가 달라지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그 표정이 다시 하루의 기분을 바꾸고요. 거울 볼 때마다 한숨 쉬시던 분들이 미소 지으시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죠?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건조함이 심해지고 주름이 깊어지고 피부톤이 어두워져요. 작은 자극에도 쉽게 붉어지고 따가워지고요. 결국 더 많은 화장품을 사게 되고 더 많은 돈을 쓰게 되지만 피부는 나아지지 않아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생겨요. 보습력이 높아지고 탄력이 생기고 주름이 완화되고 피부톤이 맑아져요. 화장품도 덜 쓰게 되고 아침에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죠. 오늘부터 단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꿀 세안, 그것만으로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손바닥에 꿀 한 스푼 덜어서 얼굴에 펴바르고 삼 분 기다렸다가 헹궈보세요. 이거 하나만 이 주 동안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피부를 연구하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걸 주면 좋아지고 나쁜 걸 주면 나빠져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피부가 원하는 걸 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세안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꿀 세안인가요? 코코넛 오일 클렌징인가요? 아니면 식초 세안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따라 해보시고 효과 보신 분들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용기가 되거든요. 저도 여러분의 변화 이야기를 듣는 게 가장 큰 기쁨이에요. 건강한 피부로 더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